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타자 포수 이만수.
주자 없는 상황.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투수는 지금 이 스코어를 유지하면서 마운드에서 내려가 줘야 해요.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 2루로 1루에서 멈춥니다.
7번 타자.
타석의 7번 타자 김영웅 선수입니다. 주자는 1루. 초구입니다. 센터 쪽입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3루 송구.
8번 타자 좌익수 최영우.
득점권 상황에서 최형우 선수입니다.
삼성 라이온즈 주자 교체입니다.
주자는 1, 2루 상황.
대주자 한화 이글스 투수
투수 교체를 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박정진 선수입니다.
교체입니다. 투수 박정진.
주자는 1루와 2루. 투아웃에 주자는 1, 2루. 4구째. 타자 쳤고 2루수 1루 송구. 1루에서 아웃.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말로 갑니다.